아침에 만나는 건강 주치의.
안녕하세요. 한의사 권혁성입니다. 오늘은 만성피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날마다 늘어나는 커피 전문점들을 보면서 이렇게 많은 커피 전문점들이 어떻게 유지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볼 때는 만성피로 증후군에 시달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주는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아침에 카페인 한 잔이 들어가지 않으면 일을 시작할 수 없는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 그만큼 현대인들의 병이라는 뜻이죠. 많은 사람들이 만성피로 증후군은 피로가 누적되어 생기는 현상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만성피로 증후군은 질병입니다. 단순히 휴식하고 잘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또한 의사들이 해결해 줄 방법이 별로 없다는데 그 심각성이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예로부터 이럴 때 보약을 써왔죠. 하지만 정확한 만성피로 증후군은 보약 한두 번으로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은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피로감이 6개월 이상 지속되고 그리고 다른 검사상의 이상이 없어야 됩니다. 그 외에도 만성피로증후군은 37.2도의 미열이 발생하면서 편도가 잘 붓고 겨드랑이나 목에 임파선이 결절이 생기면서 설명할 수 없는 쇠약감, 근육통, 우울증 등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 정의하지요. 얼마 전에 어떤 환자가 한 분 찾아오셨습니다. 이사하고 난 뒤에 몸에 두드러기가 발생하고 피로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환자의 진단은 새집 증후군으로 인한 유해물질이 뇌를 자극해서 오는 만성피로증후군입니다. 최근 들어서 유럽을 중심으로 만성피로증후군은 뇌의 문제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에게 내린 중요한 처방 중에 하나가 좋은 공기를 하루에 1시간 이상씩 마시라는 처방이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만성피로를 허로증이라고 하여서 치료하였는데 단순한 피로에는 도움이 되지만 감기 뒤에 오는 만성피로나 화학물질로 인한 만성피로에는 쉽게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매일 규칙적인 휴식 그리고 숙면을 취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수면장애가 있는 분들은 햇빛을 자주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의할 것은 만성피로는 과도한 운동이 독이 된다는 건데요. 피로를 회복시키는 능력이 고장났기 때문이죠. 만성피로에 있어서 가장 좋은 건 적당한 운동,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건강주치의 권혁성이었습니다.